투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투룸은 옵션이 되어 있지 않은데 이 집은 옵션이 되어 있어요. 거실에 에어컨 있고 티비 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창문이 있고요. 창문에도 블라인드가 다 설치되어 있어요. 이쪽은 방이 크고요. 창문이 두 개 있고 에어컨이 따로 되어 있어요. 거실 에어컨하고 별도로 따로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다용도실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개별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있고 지금은 냉장고가 없는데 냉장고를 필요하시면 갖다 드릴 거예요. 이거는 간이 테이블이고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집어넣겠습니다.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는 화장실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있고 옆에 조그마한 창문이 있어서 그리고 화장실 옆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창문 하나 있고요. 블라인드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